어머니한테 왜 전화 안 받아? 나와서? 기자 나와서? 나와서 일주 시장에 있어.
오늘은 9월 28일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첫날입니다.
부천역 시장에 있다고. 아니, 어머니 이러고 전화더라.
모두 고향을 가시고 또 추석 연휴를 즐기시느라고 기쁜 마음이실 텐데요.
뭐라고? 알았어.
저는 추석 분위기를 느끼려고 여기 오늘 부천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 사람이 엄청 많으신 거예요. 추석 분위기가 제대로 느껴져요. 그리고 저는 오늘의 목적지 부천 자유시장에 왔어요. 여기도 제가 가끔씩 오랜만에, 자주는 아니고요. 기분 전환할 때 오는 곳 중에 하나예요. 사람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서 제가 지나갈 수가 없어요. 와, 사람이 엄청 많으세요. 여기 와, 차례 지낼 때 쓰는 이게 황태포. 뭐니 뭐니 해도 차례상에 올라갈 음식들이 오늘은 눈에 띄네요. 이렇게 사람이 모여 계세요. 여기 떡집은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이야, 이 송편이 보이는데 앞에 서 계셔서 찍을 수가 없어요. 여기 중국식품이라고 된 게 시장 바로 앞에 있네요. 와, 부천이 원래 중국 사람들이 많은 사는 지역이라고 그러는데요. 와, 이거 추석 때 먹는 월병이잖아요. 하나에 3,000원인가 봐요. 아, 4개 묶음이 3,000원인가 봐요. 엄청 싸네. 이거 차이나타운 가면은 이 월병만 따로 사고 그랬어요. 근데 이 중국 음식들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요분은 중국 사람이신 것 같아요.
이 김 굽는 거 봐요. 김 굽는 거. 좀 여기 제수용품 있어요. 밤. 밤도 푸짐하네요. 여기 대추도 있고. 와, 이 대추가 이건 엄청 커요. 꽃감도 있고. 오늘은 일부러 추석 분위기를 느끼려고 이곳을 찾아서 온 거예요. 사람 많을 줄 알고 왔어요, 여기. 이거는 금산 인삼이래요. 금산 인삼. 이 수삼인 거잖아요. 수삼. 이 수삼. 근데 여기는 수삼이 많네요. 이 떡 봐요, 떡. 사람이 많아서 이렇게 한눈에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오랜만에 오니까 이 푸짐하잖아요. 이거는 국물김치네요. 국물김치. 반찬 가게일까봐요. 이 홍어네요. 홍어무침. 홍어무침. 이야. 이 홍어무침은 칠레산이겠죠? 여기거든요. 제가 밥 먹으려고 하는 데가요. 오늘 여기에요. 밥보다 국수. 밥보다 국수라는 집인데요. 잔치국수가 3,000원이에요. 와. 근데 이렇게 줄을 많이 서 있네. 사장님, 출석 가요?
네, 좀 기다려. 아니, 엄마 기다려.
야, 그래도 저는 어떤 분들은 줄 서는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근데 저는요, 줄 서는 거 안 싫어해요. 왔으니까 먹고 가야죠. 와, 여기 비빔국수가 4,000원, 잔치국수가 3,000원이에요. 여기 보면은 국수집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날씨 추우니까 냉콩국수는 안 되고, 이분이 사장님이신가 봐요. 여기 보면요, 냉콩국수 5,000원, 비빔국수 4,000원, 잔치국수 3,000원. 오, 어떻게 생겼을까? 아, 오늘은 선선하니까 잔치국수 하나 주십시오.
뭐 드려요? 언니 6번 하나.
오늘은 날씨가 선선하니까 잔치국수를 먹어보겠습니다. 그쵸. 괜찮은 것 같죠.
잔치국수가 이렇게 나왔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밍밍할 것 같은데 맛이 어떤지. 그리고 밑반찬은 김치하고 노란 단무지예요. 이렇게 해서 한 세트가 된 것 같고요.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추석 연휴 첫날 잔치국수입니다. 뜨거워요. <laughs> 잔치국수를 먹어봤는데요. 무슨 맛이냐 그러면은 그냥 잔치국수 맛인데요. 아무런 양념이 안 됐어요. 그냥 약간 살짝 고소하고 밀가루 냄새 났나요? 근데 먹고 나서 김치를 먹으면 아주 개운해져요. 맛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김치를 싸서 먹어야 되겠어요. 이제 김치를 더 갖고 왔는데요. 아, 이제 알았어요. 이게 국수만 그냥 먹으면 안 되고 국수에다가 김치를 싸서 먹으면 맛있어요. 멸치로 끓인 것 같은데요. 멸치가 아주 진하진 않은데 과하지는 않아요. 처음보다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네요. 이었던데요. <laughs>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맛있죠? 맛있으니까 이렇게 금방금방 회전하시는 거예요. 벌써 먹자마자 바로. 그래서 회전을 되게 빨리빨리 하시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성격 급하잖아요. 밥도 빨리 먹고 딱 우리나라 스타일하고 딱 맞는 거죠. 여기 김밥도 파는데 김밥 한 줄은 안 판대요. 그래서 이것만. 근데 이게 딱 크게 양이 크지 않으면 간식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아침 먹고 나왔거든요, 지금. 만약에 식사를 안 하고 오셨을 경우에는 이 잔치국수나 국수에다가 김밥을 먹으면은 든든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게 크게 배가 고프지 않다 그러면 요기 차원에서, 간식 차원에서 이렇게 잔치국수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김치가 아주 시원하고 맛있어요. 국수도 그렇지만 김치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잔치국수 한 그릇 뚝딱 했어요. 이제 배가 부르니까 딴 생각이 드는 거죠. 이렇게 돼 있어요. 생각보다 넓어요. <laughs> 예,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잠깐만 조심.
자, 이제 나왔습니다.
네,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 오세요.
예. 잘 먹었습니다.
네, 가세요.
예. 이제 식당을 나왔고요. 따뜻한 국물 먹고 나니까 몸에서 열이 나요. 와, 여기도 있네요. 이거 통오리 바베큐. 이거 개항시장에서 봤던 거, 오리 많이 안 파는 거. 야, 와, 정육점인데요. 이렇게 줄 서 계시는 거 봐요. 와, 이래서 대목이란 말이 나오나 봐요. 여기도 떡집인데 이렇게 많이 서 계세요. 저는 평소 지나다니면서 못 봤는데 아마도 이 떡집이 이게 맛집인가 봐요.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인터넷에도 검색해봤는데 떡집 맛집도 있고 음식점 맛집도 있고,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온 게 아니고요. 제가 전에 먹었던 곳도 와봤고 또 검색해서 맛있는 집도 찾아보는 거고. <laughs> 근데 요는 들어갈 수 있냐 없냐도 되게 관건이에요. 와, 엄청 푸짐하다. 배가 3개 10,000원이네. 야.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 보면은 닭이 뭐를 다 물고 있어요. <laughs> 닭이. 여기 닭들은 입에다 뭘 물고 있어요. 아, 제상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 제상이 올라가는 닭은 이렇게 뭘 물고 있어야 되나 봐요.
수고하세요. 와, 이건 족발이에요. 와, 족발을 바로바로 손질하시죠? 이야, 이봐요. 김이 이렇게 모락모락 나는 족발. 이야, 이거 보세요. 부처녀 돈총각. 이거 누구한테 물어보고 싶다. <laughs> 떡집에 이렇게 다 떡 사시는 분들이에요. 떡 사세요. 와, 이거는 문어 같아요. 이 경상도 분들 저기 제상에 차례상에 문어 올리잖아요. 이제 좀 중심가는 빠져나왔나 봐요. 여기는 좀 한가한데요. 시장이 되게 길어요. 아, 여기는 좀 빠져나와서 사람이 많이 있던 곳을 빠져나와서 여기는 좀 한가하네요. 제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추석을 어떻게 보내시나요? 양념게장, 홍어무침. 뭐 이맘때 추석이 되면 한가위만 같아라 라고 말들을 하시는데요. 뭐 요즘 다 어렵지만 풍요롭고 행복한 한가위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 부천 자유시장을 처음 온 게 아니에요. 제가 지난번에 촬영을 했는데 그때 오니까 시장이 쉬는 날인 거예요. <laughs> 그때는 뭐 때문에 왔냐면 이 집 때문에 왔어요. 이 집은 숯불갈비가 11,000원이고요. 냉면이 6,000원이에요. 이게 잘 안 보이는데? 그런데 시장이 쉬는 날 오니까 또 여기 식당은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밥만 먹고 갔죠. 아니, 냉면만 먹고 갔죠. 근데 오늘은 시장이 하는데 여기 냉면집은 안 해요. <laughs> 참 어려운 일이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내 생각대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고요. 내 맘대로 되는 일도 하나도 없어요. 근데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안 된다고 해서요, 뭐 크게 문제되는 건 없더라고요.
이제 부천 자유시장을 끝까지 오니까 이렇게 주거지가 나왔어요. 한가위만 같아라는 얘기처럼 풍요롭고 행복한 한가위 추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냉면이 나왔어요. 와, 이거 그릇이 이따시만해요. 세숫대야 냉면인가 봐요. 참기름 냄새가 나고요. 사장님이 냉면은 잘라주셨어요. 자, 비벼 보겠습니다. 와, 그릇이 커서 양이 얼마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양이 작지는 않아요. 잘 비벼졌죠?